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 십팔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키워드는 압도된 백성들, 두려움 아닌 경외심, 하나님은 누구신가입니다. 뭇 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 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그들이 볼 때에 떨며 멀리 서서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백성은 멀리 서 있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흑암으로 가까이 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라. 내가 하늘로부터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 스스로 보았으니 너희는 나를 비겨서 은으로나 금으로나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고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내 양과 소로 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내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내가 내게 돌로 쌓은 제단을 쌓거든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 내가 정으로 그것을 쪼면 부정하게 함이니라. 너는 층계로 내 제단에 오르지 말라. 네 하체가 그 위에서 드러날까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완전히 압도되었습니다. 그래서 떨며 멀리 서서 모세에게 말합니다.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처음에는 호기심 반 열심 반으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려고 몰려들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백성들이 하나님을 직면하고 나서 그 위험 앞에 두려워 떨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시내산 앞에서 너무나도 가깝게 느껴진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가까이 다가서신 것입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 두려웠습니다. 마치 맹수 앞에 약한 동물이 본능적으로 두려움을 느끼듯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너무 가까이서 인식하자 존재의 격차를 느끼고 두려워서 떠는 것입니다. 이십 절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대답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공포심에 빠져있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임하셨는가를 생각하게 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시험하고 경외하고 범죄하지 않게 하려고 하셨습니다. 시험은 연단으로 이해를 하면 좋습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두려움이 아닌 경외심을 가지게 하려고 하셨습니다. 범죄하지 않게 하시려고 하셨습니다. 살리시려고 하신 것입니다. 경외심이라는 것은 두려움의 한 종류로 볼 수 있습니다.
경외심은 관계가 형성된 대상을 향한 두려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이의 격차가 있을 때 거리감이 생기는 것처럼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으면서도 거룩하신 분을 향한 두려움을 가지는 것입니다. 모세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그들에게 어떻게 다가오시는지 알려주고 나서 백성들이 원하는 대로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 중재자 역할을 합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해야 될 일들을 일러주셨습니다. 일 계명과 이 계명을 다시 반복하는 느낌이 듭니다. 하늘에서 말씀하신 것을 보이셨으니 은으로도 금으로도 신상을 만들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하늘에 계신 거룩하신 초월자라는 것을 알았으니 땅에 있는 그 무엇으로도 형상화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좋다고 여겨지는 것들 중에 은이나 금도 하나님께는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그리고 단을 쌓고 제사를 드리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기념하게 하신 것입니다. 기념한다는 것은 기억하고 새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이 임하셔서 하나님을 기억하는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절에는 제단을 쌓는 방식을 명하시는데 다듬은 돌이 아닌 자연석을 쓰게 하십니다. 있는 그대로 주어진 것을 통해 드리도록 하셨습니다. 더 잘 만들고 더 특별한 것으로 만들어서 제단이 우상이 되지 않고 주어진 것으로 하나님만을 예배하게 하셨습니다. 화려한 치장들로 거기에 마음을 쏟지 않게 하셨습니다. 모든 마음과 시선이 하나님께 집중되게 하셨습니다. 또 제사 드리는 자의 하체가 드러나지 않게 하셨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 예를 갖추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얼마나 거룩한 분인지 피부로 와닿도록 계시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직면한 백성들은 모세에 비하면 상당한 거리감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두려워 떨었습니다. 죽음의 공포에 사로잡혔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자신을 드러내신 이유는 백성들을 공포심에 사로잡히게 하시려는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경외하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과 관계를 바로 맺을 때 하나님을 비로소 경외할 수 있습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두려워해야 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심판의 권세를 가졌으며 모든 만물을 공정하게 심판하시는 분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입니다. 마땅히 두려워해야 할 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백성들을 그런 공포 속에 두고자 하지 않으셨습니다.
물론 그런 공포로 통치하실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과 언약을 맺으시고 교제하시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으로 그들과 교제하고자 하신 것이었습니다. 정당하면서도 친밀한 관계를 맺고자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분이시지만 이 땅으로 내려오셔서 자기 백성과 교제하시는 분입니다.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반복되는 질문을 던지게 합니다. 하나님이 누구신가? 하나님과 나는 어떤 관계가 있는가? 나는 하나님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자각한다면 거룩하신 하나님의 존재는 우리에게 절망입니다. 우리를 심판하실 분입니다. 두려운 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긍휼과 사랑이 많으신 분이기도 합니다. 죄인들을 구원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시고 우리 대신 그의 피로 우리를 용서하십니다. 믿는 우리를 의롭다고 여기십니다. 그래서 거룩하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사람으로 여겨주십니다. 우리는 그 은혜를 입어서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가볍게 대할 수 있는 분이 아니지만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도저히 가까이 할 수 없는 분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계시하시고 우리를 가까이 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더불어 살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 은혜 속에 살고 있음을 기억하며 하나님과 복된 관계를 이어가기를 바랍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는 우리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없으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구원하셨고 하나님과 더불어 살게 하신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과 더불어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하늘의 복락을 받아 누리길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